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렸어요.
네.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그래서 저희 지금 와가지고 그래서 정신 하나도 없네 막.
서울은 자주 오세요?
서울요. 그래도 한 달에 한 두 번은 오는 거야. 세미나 있을 때도 있고 강의 같은 거 있을 때도 있고. 우리가 월화수목 금토 진료를 보는데 또 토요일날 서울 올라오면 일요일에 이렇게 돼서 거의 주 7일이래요.
네.
주 7일 일하고 안 하는 주말에는 이제 애 봐야 되니까 그때도 일하고. <laughs> 우리 오늘 출판사 미팅 할 건데 책 원고 집필은 어떠셨어요?
쓰다가 힘들어가지고 그래도 뭐 거의 끝나가니까 서로에게 많은 도움 얻고
맞아요. 진짜 힘들었는데.
서로 짜증 좀 내고.
<laughs> 아니야, 짜증 안 냈어. 나는 사랑이 넘치는 마음으로 진심 어린 조언을 한 거지 짜증을 낸 게 아니지.
두 분이 되게 친하신 것 같아요.
아, 친합니다. 우리 제 한 몸 같은. 나중에 한 명 더 오면 이제 세 명이 한 몸. <laughs>
오늘은 혹시 뭐 어떤 손님들이 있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네요.
우리 병원은 고속도로 IC랑 되게 가깝거든요. 그래서 경남이나 부산에서 오시는 환자분들, 그래서 주말에밖에 못 오는 환자분들, 학생들, 만성보험 환자들, 토요일은 바빠요. 토요일은 막 애기들도 많이 오고 막.
좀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 있으시다면 혹시 어떤 분이 있을까요?
피부 질환 쪽으로 보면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한 번도 컨트롤이 안 된 피부 질환이 우리 병원에서 잡혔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제가 특별히 치료를 잘해서가 아니고 뭐가 안 나았다고 하면은 분명히 이유가 있거든요. 너무 우리 한국 사람들은 보통 너무 많이 씻는 게 제일 이유예요. 그래서 생활 습관을 다 체크를 해드리거든요. 뭔가 원인이 있어요. 한 번만 나를 믿어보고 일주일만 습관을 고쳐서 그렇게 했더니 나았다는 거야. 생활 습관을 잡아줘가지고 그렇게 된 거기 때문에 나는 그거가 제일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사실 먹는 약하고 연고 처방하는 거 제일 쉬워요. 근데 이렇게 원인을 하나하나 설문조사해서 캐치하는 게 진료 시간도 길고 에너지를 많이 뺏기는 일이거든요. 이게 원래 진짜 정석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병원에 환자가 많아요. 오늘도 90명 보고 왔어요.
책 내용이 뭐예요, 원장님?
우리 책 이름은 슬기로운 피부 미용 생활. 상담실에 가가지고 리쥬란 하셔야겠어.
리쥬란이 뭔지.
하여튼 뭐 그것 때문에 기죽어서 피부과도 못 가는 분들도 있어요. 상담실장을 만나기 전에 내가 내 피부는 뭐를 하면 좋을까, 그 시술은 뭘까, 이런 거를 조금 알 수 있는 그런 지침서, 안내서, 그런 느낌의 책을 지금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안내서. 미용 쪽도 굉장히 성장을 해서 너무 많아져가지고 너무 복잡해요. 그거를 이제 굉장히 전략적으로 써놓은 책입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PD님이 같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브이로그 찍으면서 왔어요. 책 얘기를 많이 하면서 왔어요. 이런 걸 넣었어요.
되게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험난하게
오늘 회의 어떠셨어요?
힘들었어요. <laughs> 재미있었는데 힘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글 쓰기 시작했을 때는 요만큼만 썼는데 책도 길어져서
또 길어져가지고 지금 500페이지가 나온다 그래요.
오늘 혼나실 수도 있다고 아까 들어가기 전에.
혼났어요. <laughs> 혼났어요.
많이 혼나셨어요?
아무도 혼낸 사람은 없으나 혼이 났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다산 더올림의원에 있는 김소은 원장이라고 합니다. 동안 큐레이터 소블리 TV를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박 원장님이랑 어떻게 혹시 알게 되셨는지 한번.
우리 귀염둥이 신혜랑은 <laughs> 학회 지금 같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책도 같이 쓰고 여러 가지 재밌는 프로젝트를 같이 많이 하는 멤버입니다.
박 원장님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알고 싶은데 멀리 계시니까 솔직하게 한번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신혜는요, 너무 귀여워요. <laughs> 재간둥이 신혜, 모르는 게 없어요. 박학다식한 여전히 귀여움을 유지하고 있는 우리 이쁜 동생입니다.
솔직하게 한 번만 다시.
<laughs> 언니 빨리 와. 언니 차례야.
저는 부산 북구 화명동의 아름다운 의원의 차혜정 원장입니다. 우리 박신혜 원장님은 아이디어 뱅크예요. 그래서 <laughs> 힘들지 않냐? <laughs> 맨날 물어보는데 이것도 저것도 다 시작을 하는데 꾸준히 해가요. 조금씩 조금씩 해가서 알고 지낸 지 한 몇 년 됐는데 쌓인 게 좀 무섭긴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되게 멋진 사람인 것 같아요.
한참 했던 게 그거 있었잖아. 치킨, 맞아, 바나나. <laughs>
차 대표님, 체크인
네.
결제해주세요.
해주세요.
체크인 좀 할게요.
편의점 갔다 올까?
편의점 나가서 오른쪽입니다. 30초 거리입니다. 핸섬마가 제일 좋대요. <laughs>
나 맥주부터 고르면 안 돼?
맥주부터 고르세요. 먹태깡 먹을까?
진심 쓴다 진짜.
와,
감사합니다.
바이.
침, 안녕.
우리 왜 또 봐요? 그냥 양산 그냥 갈래. 양산 그냥 가면 안 돼.
원장님, 이렇게 힘들게 사시는 이유가 뭘까요?
돈 벌라고요?
그러면 의사가 되신 이유, 그럼 평소에 강의도 많이 하시는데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돈 벌라고요? 그건 투잡이지, 돈 벌라고.
방금 그건 이제 재밌자고 하는 얘기고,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제 병원에서 환자를 이렇게 보고 똑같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이거보다는 조금 더 삶의 의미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학회 활동도 시작하고 강연 활동도 시작하고 뭐 이것저것 하기 시작했는데, 목표는 뭐 누구나 예쁘게 늙고 싶은 마음, 안 늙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조금 충족시켜 주면서 삶의 질을 올리고 기분을 좋게 하고 그리고 행복하게 만드는 거, 그게 1번이고, 두 번째는 내가 이런 거를 하면서 느꼈던 좋은 감정들, 이런 시술들, 이런 것들을 남들한테도 같이 전파를 해주고 싶다. 다른 선생님들도 좀 같이 이 행복을 많이 전파를 시켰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이것저것 외부 활동을 좀 시작하게 됐고, 말하자면 또 주말에 애도 남편한테 맡겨놓고 나 혼자 나와서 이렇게 즐겁게
신혜는요, 너무 귀여워요.
좋은 원장님이랑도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은 거죠.
저도 너무 좋아요.
진짜 영혼 없다.
<laughs>
<laughs> 그래요. 이제 오늘 헤어 메이크업도 한 김에, 그리고 저희 서울 올라온 김에 오늘은 특별하게 스튜디오를 대관해가지고 우리 원장님들, 김송호 원장님이랑 차혜정 원장님 같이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조금 기대가 됩니다. 바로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나지는 않는 대신에 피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충분히 주고 그 힘으로 자연스럽고 오래.